흔히 우리는 순결한 그러면 여성들의 순결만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결혼식 할 때 신랑 신부가 걸어오는 길을 버진로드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순결한을 여성에게 사용한 것이 아니라 남성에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남자들이 음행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순결함을 지킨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 외에 우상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로 영적 음행죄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온갖 이방 민족의 지배를 당하고 고난을 받은 이유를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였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새 노래를 배워서 부르려면 순결한 자가 되어야 되는데 육적인 순결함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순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우상을 따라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나라가 여러 문화 속에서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우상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도 당당히 신문을 보면 오늘의 운세란이 있다라는 거예요. 보셨습니까? 일간지 보면은 항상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란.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신문 보다가 오늘의 운세까지 보는 겁니다. 또 여러분, 오늘의 운세는 뭡니까? 이거 무당들이 점친 것 아닙니까? 워낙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 속에 우상에 대한 문화가 녹여져 있다 보니까 예수님 믿고 교회를 나오면서도 그 문화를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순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